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제사 장 어, 금속 재료의 시험에 대한 얘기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금속 재료의 시험에서는 뭐 크게 많은 문제가 나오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인장 시험에 대한 내용은 아주 자주 나오는 편이어서 한두 개의 문제가 좀 있습니다. 재료 시험에 대한 얘기. 자, 먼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어, 인장시험, 어, 연강의 인장 강도 시험이라는 게 나오는데, 어, 보통 우리 연강을 인장시험을 할 때는 이 시험편이라는 것이 있어요. 시험편. 이것이 시험편에 해당이 되는데, 어, 이 거리에 대한 내용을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험편이 아령처럼 생겼지만, 그죠? 아령처럼 모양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구부러진 부분을 통해서 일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위를 평행부라고 합니다. 평행부. 그 다음에 실제로 우리가 이 인장이 어느 정도 늘어났느냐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 표점을 만들어 놨어요. 점을 이렇게 두 개를 찍어 놨는데 요 사이를 표점 거리라고 표현합니다. 표점 거리. 그 다음에 이 봉의 지름도 우리 기억해 두시고요. 요런 내용을 가지고 문제가 한 문제 나온 게 있어서 요 용어들을 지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행부의 길이, 그 다음에 표점 거리, 어, 지름. 네. 자, 이걸 가지고 제가 이제 이 인장 시험을 하는 내용을 그림으로 표시한 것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니까 보면은 응력이라는 용어가 있고요. 세로축은 응력이고 가로축은 변형률인데, 응력과 변형률의 관계에 따라서 응력이 높아질 때마다 변형률이 어떻게 변형되느냐를 그래프로 표시가 되는데요. 그 그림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처음에 이렇게 어, 땡기게 되면, 서로 이제 시험기가 땡기게 되면 응력과 변형률이 이렇게 비례적으로 음, 이게 증가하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일이면 여기도 일이고, 일이면 일이고, 그죠? 이면 이고, 예, 이런 형태로 어, 응력에 대해서 변형률이 비례적으로 변하는 것을 비례한도, 이런 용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또는 이제 어, 어떠한 어떠한 그 탄성, 그죠? 탄성이 있는 탄성이 있는 부분까지. 탄성이라고 하는 건 뭐였어요? 외력의 힘을 가하면 늘어났다가 다시 힘을 제거시키면 원위치로 되돌아가는 힘, 요거를 이제 탄성 부분이라고 하죠. 또는 어, 외력의 힘을 가해도 이 탄성 한도 이상의 힘을 가하게 되면 외력의 힘을 음, 가해도 변형량이 가하면 변형량이 어, 비례급수적으로 막 늘어나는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힘을 가해도 원위치로 되돌아가지 않는 부분을 넘어가게 되죠.
그 지점을 탄성한도라는 용어를 사용할 겁니다. 탄성한도. 예. 그래서 이 그래프의 모양을 여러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넘어갔습니다. 그랬더니 어, 항복점이 나타나는데요. 항복점이라는 것은 더 이상 금속들이 이 응력에 대비해서 비례적으로 버틸 수 없는 부분들을 넘어가는데, 위, 이렇게 응력에 대해서 변형률이 비례적, 약간의 비례 형태를 가지면서 움직이는 부분들은 상항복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응력에 비해서 어, 변형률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부위는 하항복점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상항복점이 있고 하항복점이 있어요. 다시 한번 어, 응력과 변형률이 비례하고 있는 부분들은 비례한도와 탄성한도를 넘어서면 네, 항복점이 나타나고 상항복점, 하항복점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더 늘리면은 이 금속이 버틸 수 있는 마지막 단계인 극한 강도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죠. 자, 극한 강도, 예, 여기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한도를 넘어서게 되면 한도를 넘어서게 되면 금속이 파괴가 되죠. 금속이 파괴가 돼서 어, 끊어지는 강도를 우리가 파괴 강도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문제에서도 이러한 연강의 시험을 응력과 변형률 그래프를 그려서 어, A점, B점, C점, D점, E점, F점을 그려놓고 이 점들이 각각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라는 문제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 친구들은 반드시 음, 이 그래프의 모양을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문제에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연강의 시험 응력과 변형률에 관계된 인장 시험에 대한 그래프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금속 재료의 시험인데요. 어, 여기서 보면은 이제 금속을 그 경도 시험이죠. 금속 표면 경도 시험, 경도 시험인데 네 가지가 있어요. 어, 하나는 브레넬 경도, 하나는 비커스 경도, 그 다음에 로크웰 경도, 쇼 경도가 있죠. 예, 이 그림들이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우리가 좀 혼돈이 있어서 각각의 그림을 좀 멈춰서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네, 멈춰 놓고 한번 소개를 해 볼게요. 먼저 브레넬 경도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브레넬 경도는 이와 같이 볼을 금속 표면에다가 어, 이렇게 하중을 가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하중을 가해서, 네, 하중을 가했더니 이런 용어가 나옵니다. 어, 볼의 지름은 한 십 밀리미터 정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하중은 약 철강일 경우에는 일 톤 정도, 구리일 경우에도 일 톤 정도, 알루미늄 정도는 오백 킬로그램의 하중을 가해서 그 면적에 대해, 면적에 대해서 요 파인 부분 있죠. 이 파인 부분의 면적당 가하는 힘, 아, 요거를 표시하는 것이 브레넬 경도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커스 경도가 있어요. 비커스 경도는 볼이 아니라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친구를 갖고 이제 누르는 거죠. 똑같이 이제 누릅니다. 아, 눌렀더니 하중은 약 어, 천백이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눌렀을 때 여기에서 파여져 있는 지름의 크기, 지름의 자승에다가 하중이 어, 일 점 팔오오사를 곱했을 때의 어떤 크기를 비커스 경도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이제 음, 옛날의 문제 중에 하나가 아니면 뭐 기, 어, 기사 시험, 음, 기사, 자동차 정비 기사 시험에는 요 브레넬 경도를 구하는 공식을 묻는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런 문제들이 많이 안 나오게 하고, 안 나오긴, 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요렇게 어, 공식을 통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다 정도는 여러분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로크웰 경도가 있어요. 로크웰 경도는 이렇게 볼의 크기가, 볼의 크기가 어, 여기는 이제 십 밀리미터라고 하는데 볼들이 브레넬 경도는 이거보다 굉장히 작은 것들 있죠. 보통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를 사용한다고 그러고요. 그래서 모양이 여기는 볼이고, 그래서 볼 스케일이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형태로 이렇게 삼각형의 어, 모양을 가지고 꼭지각을 가지고 있는 거, 다이아몬드 원뿔을 사용한다 그러는데 그런 경우는 C 스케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도를 구하는 공식은 백삼십에 오백 에이치, H라는 것은 이제 깊이, 들어간 홈의 깊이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죠? 음, 여기는 백 마이너스 오백 에이치의 값으로 표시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어, 압입 자국에다가, 어, 공식을 더해서 하는 방법을 로크웰 경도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쇼 경도가 있네요. 이 쇼 경도는 이제, 어, 다른 경도 방법에 대해서 좀 독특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어떤 거냐면 위에서 지금 어, 일정한 높이에서 떨어졌는데 이 경도에 따라서 높, 올라간 높이가 틀려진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어, 이 친구들의 이제 공식은 육십분의 천 곱하기 낙하 높이, 낙하 높이 에이치 제로에다가 반발 높이, 떠오르는 높이를 비율을 해서 공, 해서 구하는 공식인데, 이 공식을 외우는 것보다는요, 저는 이제 이 다음 중, 어, 금속 재료 표면 경도 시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브레넬 경도라는 것도 있었고, 비커스 경도라는 것도 있었고, 로크웰 경도, 또 쇼 경도라는 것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중에서 이 구분을 한다면 이 윗부분에 있는 브레넬 경도, 비커스 경도, 로크웰 경도는 이 제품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막 압을 표면을 누르니까 이거를 파괴시키는 거잖아요. 파괴. 그죠?
파괴시키면서 경도를 측정하는 건데, 어, 제품을 파괴시키지 않고 측정하는 것은 이 쇼경도가 유일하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 쇼경도가 다른 거에 비해서 제품을 파괴시키지 않고 경도 시험을 할 수 있는 것이다. 뭐, 요 정도의 내용만 알고 계시면 어, 이 금속 재료 시험에 대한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렸는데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어, 문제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탄소강의 응력 변형 곡선에서 항복점을 나타내는 점은 어떤 것입니까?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A는 뭐예요? 비례 한도, 어, B는 탄성 한도, 어, C는 항복점이죠. 음, 항복점, D는 극한 강도고요. 그죠? 어, 그래서 응력과 변형률을 가지고 인장 시험을 하는데, 예, 항복점을 나타나는 것은 C에 해당한다. 이렇게 찾는 방법들이죠. 예, 이런 문제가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는 예, 이게 좀 어려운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뭐를 계산하라고 그러면요, 시편의 지름이 D가 이렇게 나오죠. 아까 서두에 요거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던 내용을 그 내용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시편의 지름을 한번 그려보죠. 이렇게 아령을 하나 만들어 보고요. 예, 아령을 하나 만들어 보고 여기에 지름이 음, 지름 D가 약 십사 밀리미터 정도 됐고요. 평행부의 길이가 육십이라고 했습니다. 평행부는 요 홈이 시작되는, 직선이 시작되는 이 거리를 우리가 평행부라고 했으니까 육십 밀리미터로 잡고요. 표점거리, 아, 표점거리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이 인장이 얼만큼 늘어났냐를 알아볼 수 있는 곳인데 여기를 우리가 오십으로 잡았다는 얘기죠. 오십. 네, 이 거리가 우리한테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인장 하중으로는 약 구구삼공 뉴턴 정도를 당겼을 때, 양쪽으로 당겼을 때 인장 응력을 한번 계산해 보세요 하는 거하고, 연신율, 연신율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어, 처음에 길이에서 늘어난 양에 대한 백분율로 한번 계산해 봐라 하는 얘기죠. 이거는 뭐, 어, 변형률 얘기하는 거죠. 변형률을 백분율로 표시해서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변형량이 있을 건데 그 변형량이 절단 후의 표점거리는 약 육십사 점 삼 밀리미터다 하는 얘기죠. 이 표점거리가 지금 오십에서 얼마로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육십사 점 삼 밀리미터가 늘어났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이 차이값이 약 십사 점 삼 밀리미터가 변형된 거죠. 즉 여기는 람다가 그런 형태란 얘기죠. 그럼 제일 먼저 뭐부터 계산해 볼까요? 아주 쉬운 거부터 해볼까요? 변형 연신율부터 한번 계산해 보죠. 자, 연신율은 처음에 길이의 변형된 양이고 곱하기 백분율로 표시가 되는데, 변형된 양이 처음에 길이가 얼마였습니까? 표점거리가 오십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오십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변형된 양이 십사 점 사입니다. 십사 점 사 곱하기 백분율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예, 약 이십팔 점 육 정도가 나옵니다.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예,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예, 이렇게 해서 계산을 했는데, 계산을 했는데 이십팔 점 육이라는 것이 일 번도 있고 사 번도 있네요. 어, 그래서 하나만 구하면 안 될 것 같고, 이제 인장 응력에 대한 내용도 한번 생각해 봐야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응력이라고 하는 친구들은 단면적분의 힘이고요. 그죠? 어, 힘은 얼마 나왔어요? 구구삼공 뉴턴이 나왔고, 그 다음에 단면적은 원의 단면적이니까, 환봉의 단면적이니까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곱하기 십사 점 삼의 자승, 이렇게 한번 계산해 봐야겠죠. 그죠? 예. 그랬더니 어, 얘네들 쭉 계산해 보면은요, 예, 한 육십사 점 오 정도가 나오네요. 육십사 점 오. 예, 응력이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친구들이 단위가 뉴턴 per 밀리미터의 자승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거를 다른 걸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요? 예, 메가파스칼이라는 말로도 표현할 수 있다. 단위로 어, 두 가지. 만약에 이제, 어, 여기에 인장 응력을 뉴턴 메타 per 밀리미터의 자승이다 이렇게 주지도 않, 주지 않고, 어, 메가파스칼로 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죠? 예, 이 문제는 뭐 두 가지잖아요. 응력을 계산해 보세요라는 문제와 그 변형률을 계산해 보세요 하는 두 가지 문제인데, 그죠? 요 용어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 시편의 지름이 시편이라는 게 뭐고, 평행부가 어느 길이를 가리키는 거고, 표점 부위가 어떤 길이를 가리키는지 요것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이러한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두 번째 문제까지 한번 풀어봤고요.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금속 재료 시험은 아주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비금속 재료에 대한 얘기를, 어, 말씀드려 볼게요.